오! 아, 너무 신기해. <laughs> 오늘도 납량 특집인가? <laughs> 야! 우와! 오, 진짜 튼튼해요, 튼튼. 이렇게 꽤 넓죠? 충분할 것 같아요. 아, 오! 아, 진짜 거의 방수가 이 정도면 100% 되네요. 안녕하세요. 캠박스 수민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하셨죠? 유럽에서 건너온 정통 카라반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네, 여기는 이제 용인에 위치해 있는 체인지RV예요. 여기 있는 카라반이 카펜토 360이라는 카라반이에요. 아직 리뷰하기 전인데 일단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어떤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오늘 되게 기대가 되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저희 캠박스 시청자분들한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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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체인지RV 대표로 있는 양성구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터키고 유럽에서 생산한 이 카펜토 360이라는 모델이에요.
아, 네, 네.
네.
네, 이렇게 많은 카라반들 중에 이렇게 360을 강력 추천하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가장 큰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품질이라든지 이런 거는 전혀 뒤지진 않는데 이 view 때문에 손님들이 선택을 많이 해주세요. 예. 특히 이 view가 옆으로까지 확장된 파노라마 view로 돼 있어서 실내에서 생활하실 때 정말 답답한 것도 없고 소형이지만은 굉장히 넓게 시야를 확보되니까 그 view 때문에 손님들이 많이 선택들을 많이 해주세요.
네. 네. 아, 네, 근데 사실 되게 이게 사소한 거지만요.
네네네.
아직 이렇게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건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럼요. 많이 계시죠. 사이드를 체결돼 있던 걸 풀어주시고요.
네.
그래야 얘가 손으로 이렇게 소형이기 때문에 직접 하셔도 충분히 이걸 핸들을 돌려서 높이만 볼 높이로 올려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쭉 올라올 거예요.
네. 아, 이렇게. 아, 네.
굉장히 손쉬워요. 원하는 위치 왔으면은 이제 얘만 내려주시면은 자동으로 체결이, 네, 이러면은 체결이 끝난 겁니다.
네. 클래식하지만 이런 디테일 같은 게 신경을 많이 쓴 게 손잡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접어서 보관할 수 있거든요. 제가 방금 이제 카라반을 대표님이랑 같이 타봤는데요.
네네네. 네.
이 카라반이 사실 한 번도 몰아보지 않으신 분들도 운행을 하실 수 있나요?
처음은 조금 어색하겠지만은 이게 장점이 소형들은 굉장히 운전하기가 되게 편해요.
네.
막상 몰아보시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네. 오.
아, 너무 신기해. <laughs> 아, 이렇게.
네.
네, 제가 한번 끌어봤는데 정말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이렇게 살짝만 당겨도 얘가 이렇게 쑥 하고 끌려오거든요. 그리고 제가 조금 신기했던 게 나무가 마감이 좀 결이 이렇게 살아있거든요. 만지면 오돌토돌. 아, 대표님, 확실히 모터홈이든 카라반이든 이렇게 야외에서 보니까 훨씬 더 이쁘고 진짜 캠핑하는 느낌이 나거든요.
네. 네. 네네네. 네, 맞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 공간이 되게 궁금하시죠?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전시장 겸 이제 캠핑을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들었어요. 맞나요, 대표님?
자, 여기서도 예행 연습을 한번 체험해 보시고 출정할 수 있게끔 그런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정말 캠핑장 느낌이 나는 게 이렇게 바닥이요, 다 파쇄석으로 돼 있거든요.
네.
네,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이따 제가 이제 침상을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직접 누워보기도 하고, 네, 얼마나 편한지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네, 그렇게 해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얘기들을 한번 하고 넘어가 볼게요.
네네. 네. 네.
일단 뭐 가장 중요한 전기 설비나 청수, 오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청수 70리터.
네.
그다음에 배터리는 저희가 기본품에 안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충전기까지는 기본 제공하니까 그건 추후에 배터리들은 뭐 추가 설치하시면 되고.
네. 그리고 보니까 이 조명이 되게 유럽 감성이에요. 그래서 밤에 이렇게 조명을 켜놓으면 훨씬 예쁠 것 같아요, 진짜. 밤에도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네요. 네. 네, 그럼 대표님, 이게 지금 터키에서 넘어온 수입 카라반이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AS 부분이 솔직히 굉장히 까다로울 것 같거든요.
네. AS 하자가 날 부분의 부속들은 저희 공장에서 다 구비를 하고 있습니다. AS가 접수가 되면은 바로바로 일대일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든가 인력도 충분히 확보가 돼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필요한 거 뭐 폼클렌징이나 간단한 화장품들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에 이제 거울도 네, 꽤 크게 이렇게 있거든요. 거울에도 조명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는 환풍기 팬, 그리고 좀 아담한 사이즈로 이렇게 귀엽게 있네요. 오, 네. 온수, 냉수. 그리고 보니까 얘가 이렇게 빠지더라고요. 이렇게 꽤 넓죠? 충분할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렇게 대표님이랑 실내에 들어와 봤는데요. 아까 대표님이 강력 추천하신 이 파노라마 view, 진짜 안에서 보니까 훨씬 더 예쁘거든요.
네네. 네. 네. 그쵸. 네.
네, 근데 이 창이 튼튼한가요, 대표님?
네네. 네. 이 소재는 폴리카보네이트라는 소재라서 망치로 쪄도 굉장히 견고하게 버틸 수 있는 재질이기 때문에.
네, 대표님 방금 망치 얘기하셨잖아요.
네네.
네, 저희 캠박스는 합니다.
네, 하십시오.
네, 캠박스 구독자 여러분, 이제 또 대표님께서 자신 있게 말씀하셨으니까 저희가 또 망치를 준비해왔어요. <laughs> 한번 제가 두들겨 볼게요. 와, 진짜 오, 흠집 하나 안 나네요. 야! 와! 오, 진짜 튼튼해요, 튼튼. 이게 확실히 이제 망치로까지 쳐봐서 내구성은 제가 잘 확인을 했고요.
네네.
사실 이렇게 창이 크면은 방음이 잘 되나요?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네. 기본 방음은 확실하다고 제가 장담할 수 있는 게, 제가 실제로 써봤기도 하고 저희 유저분이 여기에 노래방을 설치를 해가지고 외부에서 실제로 쓰는 것도 저희가 피드백을 받아봤었어요.
밖에서 봤을 때보다 확실히 실내로 들어오니까 창이 진짜 커요. 와, 이렇게 한눈에 다 안 들어올 정도로. 대표님이 왜 이 파노라마 창에 대해서 얘기를 하셨는지 알 것 같아요. 버튼을 치면 이렇게 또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네, 여러분들 항상 제가 누워봤잖아요. 여기 대표님이 키가 굉장히 크세요. 네, 키가 187이라고 하시거든요. 이렇게 키가 크신 분이 이렇게 누웠을 때도 어떤 느낌인지 보고 싶으시죠? 187에 성인 남성분이 누우시는 거예요. 와, 정말 딱 맞게 이렇게 누워주시네요. 네. 그럼 대표님 이제 세로 사이즈는 제가 너무 잘 봤고요.
네네. 네네.
가로 사이즈도 궁금한데 정확한 규격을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가로 사이즈는 1500 정도 사이즈가 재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발이 요 정도 이렇게 나가네요. 네. 그래도 저는 키가 작아서 그런지 이렇게 <laughs> 누웠을 때 불편하거나 그런 게 없어요. 여러분들 방수 방염이 된다고 하시는데 저희 또 캠박스는 또 해보잖아요, 직접. 제가 물을 한번 또 뿌려볼게요. 시원하게. <laughs> 아, 오! 아, 진짜 거의 방수가 이 정도면은 100% 되네요. 일단 물이 이렇게 송글송글 맺히잖아요. 흐른다! 네. 닦아볼게요. 싹싹. 네. 오, 방수 됩니다. 대표님, 그럼 이게 지금 계약이 어느 정도 돼 있나요?
네. 지금은 현재 10대 정도가 오다가 받아 있고 선주문이 들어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주문하셔도 3, 4개월 정도는 수입 카라반 치고는 납품이 빠른 거예요.
네.
화장실은 바닥이 이중 구조로 돼 있어서 포타포티를 놨을 때 아무래도 앉기가 굉장한 포지션 자체가 굉장히 편하게 위치를 설계가 돼 있는 거라서 아마 쓰시기에는 굉장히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바닥이 이렇게 지금 높낮이가 달라요. 네, 포타포티가 여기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요렇게? <laughs> 요렇게? 요렇게? <laughs> 맞나요? 네. 수도꼭지를 이렇게 열어놓고 여기 버튼을 누르면 물이 나와요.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또 물이 이렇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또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물.
자, 반대로 누르면 짠! 천장 부분이랑 벽 부분이 소재가 되게 특이해요.
네. 네.
네.
살에 닿는 부분이 되게 차가운 느낌을 많이 받아요.
네.
얘 소재는 기본적으로 뭐 발수, 방염, 그다음에 뭐 곰팡이 이런 항균 기능이 있어서 살에 닿더라도 크게 거부 반응도 없고, 그다음에 좀 리무진처럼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도 표현이 가능할 것, 그렇게 해서 접목한 겁니다.
네. 네.
난간까지 이렇게 다 라운드 처리해서 신경을 써서 만든 제품입니다.
네, 그럼 대표님 제가 한번 누워볼게요.
네.
오. 누웠을 때 이렇게 창이 있었어요. 저 몰랐는데 이렇게. 네, 이렇게 창도 열 수가 있어가지고 저는 이런 부분이 너무 좋아요. 누워서도 이렇게 밖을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살펴보니까 이제 4인 가족이 사용하기 딱 적당할 것 같거든요.
예, 맞습니다.
이제 성인분들, 이제 어른분들은 저기 아까 침상에서 그냥 편히 쉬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대표님 여기 보니까 이게 지금 청수랑 배터리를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 네.
확실히 여러분들 이게 유럽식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클래식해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조명을 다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직관적으로 돼 있어서요. 이쪽은 이제 조명 스위치들이고, 밑에는 이제 각종 아울렛 포트들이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옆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주방 공간이에요, 대표님.
네네.
주방도 생각보다 좀 널찍널찍하고 이제 그냥 간단하게 요리하기에는 무리가 없을 것 같고, 깊어요.
네. 네.
제 팔이 이 정도로 들어갈 정도로 깊어서 실제적으로 이제 설거지를 하실 때도 불편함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까 봤는데 이게 수납 공간이 정말 짜투리 공간까지 잘 활용을 하셨더라고요. 짠. 네, 이렇게 짜투리 공간까지 잘 활용을 하셔서 여기도 다 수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앞에는 냉장고.
현재는 지금 40m고요.
네.
네, 그거는 이제 수급에 따라서 조금 더 커질 수도 있고, 요 모델로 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수납 공간에도 조명이 달려 있어가지고 되게 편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수납 공간 좀 크거든요. 대표님, 이게 수납 공간을 되게 구석구석 잘 활용을 하셨잖아요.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또 숨어있는 수납 공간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있습니다.
어디 있나요? 제 눈으로 봤을 때는 없거든요.
네.
<laughs> 네.
저요. 최대한 수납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침상 양쪽에 밑에를 수납 공간을 일단은 확보를 했고요.
네.
그 다음에 메인 수납구는 1층 침대 밑에 있는 이, 네, 이렇게 마련을 해놨습니다.
여기도. 네, 여기 숨어 있었네요, 여러분들.
대표님 진짜 이 유럽 감성의 카펜토360 너무 잘 봤고요.
네네. 네네.
이 카라반 너무 이제 고급스럽고 좋은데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일단은 저희도 뭐 마진율을 최대한 내리고 소비자들한테 즐거운 알빙하기 위해서 부가세 포함 1880입니다.
네.
바로 터키에서 직수입을 가져오기 때문에 마진율을 저희가 내려놓고 당리당매로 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 영업 방침으로 책정했습니다.
네. 아, 네.
그러니까 저희가 이 전시장을 운영하는 게 저희 이제 유저분이 되시면은 여기에서 미니멀하게 한번 캠핑도 한번 즐길 수 있게끔 저희가 도움도 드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필드에 나가기 전에 한 번 더 이렇게 체험해 볼 수 있는 약간 그런 프로그램을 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캠박스의 수민이와
체인지RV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